돌아가죠. 돌아가서 지금 전기도 연결 이쁘게 됐어요. 이렇게 제가 건물을 잘 지은 건 처음입니다. 아무래도 한번 해봐서 아무래도 한번 해봤으니까 네, 제가 좀 지을 줄 알죠. 이전엔 아주 개판이었죠. 아, 생각보다 보이는 것보다 멀리 있네요. 이거를 팔 번으로 한 번 더 해주고, 이제 여기다가 취수관 연결해주면 될 겁니다. 여기다가 팔 번. <clears throat> 안 되네. 좀 더 한 칸 더 내려와야 되네. 어씨, 그럴 줄 알고 하나 남겨놨지. 자, 구 번으로 한 번 더. 자, 팔 번으로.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물이 연결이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안쪽으로 물이 연결이 될 거예요. 이걸 왜 만들었냐? 왜? 이걸로, 야, 비켜봐. 어. 니네 여기로 못 나가. 애들 다 컸네요. 애들 다 컸네요. 바리 사십이, 사십삼, 어, 바리 사십 호, 이 친구들, 우리 사십 호들 다 컸네요. 자, 일단 얘 무게 올려주고, 자, 스태미나 올려주고요. 어, 얘 변종이다. 얘 변종이네요. 색깔이 변종이네요. 족보 보면요, 무작위 돌연변이 하나 떴죠. 그냥 색깔이 변종이라는 거예요. 색깔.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다른 건 뭐 있어도 잘 모르겠습니다. 있어도 모르면 없는 거죠. 네, 제가 모르면 없는 거죠. 일단 쟤네들은 각인 효과에 따라서 효과를 받는데요. 이 각인이 오 퍼센트잖아요. 오 퍼센트면은 별로 효과를 못 받고요. 백 퍼센트를 채우면은 이게 진짜 어마어마할 겁니다. 제가 각인 삼십 퍼센트짜리 해가지고 제가 헤엄쳐 봤거든요. 장난 아닙니다. 싸움 진짜 잘해요. 어느 정도냐면, 아, 모사가 필요 없을 수도 있겠네 라는 착각을 할 정도로, 네, 그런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네, 그런 생각이 또 감이 들더라고요. 또. 자, 일단 애들 렙업 다 해주고, 자, 일로와. 애들 기본 레벨도 높습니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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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 오세요. 다 일로 오세요. 다 일로 오세요. 자, 너 모두 멈춰 시켜주고요. 자, 모두 멈춰 있어. 얘네 이러면 알 계속 나올 겁니다, 아마도. 일단 문 닫아주고요. 저렇게 하면 아마도 알 계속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정도만 부화시켰으면 됐고, 뭐 부화되는 건 나중에 또 하는 걸로 하고. 바리오닉스 알도 되게 많이 먹었네. 세 개밖에 안 남았네. 자, 케찰 알도 넣어주고요. 알을 낳아서 수정을 시키는 게 아니었어요. 저는 알에다가 뭐 이렇게 연어처럼, 어, 연어 암컷이 알을 낳으면 그 위에 이제 수컷이 가가지고 수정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 알을. 그 연어처럼 그렇게 수정을 시키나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저렇게 해놓고 암컷 수컷을 짝지어서, 야, 여기다 똥을 싸. 자, 일단 똥 다 주워주고요.
여기에 지금 수도관을 여기까지 오게 했습니다. 수도관을 여기까지 오게 했는데 밥솥이 설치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밥솥 어디 있어? 내가 만들어 왔는데 어, 여기 있다. 어, 설치된다. 조금 안쪽에다 설치 안 되나? 조금, 아이, 얘는 이게 정해져 있네. 자, 여기다 설치하죠. 여기다 설치하고, 어, 밥솥도 가솔린이 들어가던가? 가솔린이 필요합니다. 아, 가솔린 진짜 그놈의 가솔린 진짜. 아유. 지금 여기 에어컨 되고 있는 거 맞나요? 나 온도 한번 보자. 제 온도가 지금 십오 도. 에어컨 되고 있는 거 맞나요? 지금 여기다 난로도 틀어놓은 이유가 여기 이 지역이 춥더라고요. 이 지역이 추워서 알이 깨지, 알이 상합니다. 알이 부화 못하고 죽는 경우가 있고 새끼들이 태어나도 죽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추워가지고. 그래서 제가 안에 난로를 켜놨는데 에어컨을 설치하면 저기 에어컨 겸 히터거든요. 아무튼 뭐 효과가 있는지는 좀 두고 봐야 할 것 같고. 자, 가솔린이 천 개 더 빼주고요. 천 개 더 빼주고 가지고 내려갑시다. 좀 위치가 안 이쁘다. 작동하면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되죠. 본기지보다 좋아 보이는 이유는 제가 건축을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알아냈기 때문에, 본기지는 정말 그냥 되는 대로 막 지었었죠. 근데 여기는 좀 알았기 때문에 좀 잘 짓죠. 네. 본기지보다 사실 더 잘 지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도 제가 온실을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온실 위치를 여기다 하는 거 괜찮겠죠? 아니면 저기 건물 옥상에다 할까요? 건물 옥상에다 하는 것도 괜찮고요. 자, 아무튼 바리오닉스 제 알 낳는 거 보여드렸죠. 세-, 어른까지 되는데 얼마 안 걸리죠? 자, 이게 새끼 배양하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 여덟 마리인가 시작해가지고 이게 지금, 지금 몇 마리인지 가늠도 안 와요. 지금 몇 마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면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여기 무슨 양식장이에요, 양식장. 자, 개구리들 다 일로와. 자, 개구리들 부대 지정해서 개구리들을 좀 바깥으로 뺄게요. 자, 개구리 다 일로와. 다 따라와봐, 개구리. 자, 개구리만 따라오게 시켜주고요.
왔니? <clears throat> 자, 모두 멈추고. 여기 아까 멧돼지도 아까 교미 시켜놓지 않았나요? 어? 어? 뭐냐 너? 너 뭐냐? 오, 멧돼지도 새끼 났네요. 새, 새끼 돼지 일. 어, 자, 뭐, 뭐 하냐로 산책하길 원한다고 하네요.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야, 엄마 비켜, 엄마 비켜, 엄마 비켜. 엄마 비켜, 임마, 비켜, 비켜. 엄마 비키고, 새끼 근데 나갈 수 있나요? 이거 멧돼지는 제가 데리고 다닐 생각이 없어서. 나올 수 있어? 어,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나? 못 나오네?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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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오네? 오빠가 부셔줄게. 기다려봐. 아, 멧돼지 각인할 필요 있어? 일단 각인해봐, 멧돼지로. 일로와, 나와봐, 나와봐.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자, 지금 산책을 요구합니다. 뭐 산책해주죠, 뭐. 자, 각인 오 퍼센트 됐고요. 자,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멧돼지는, 어, 뭐에 쓰냐면요. 애들 레벨업하고 에이치피 채울 때 힐을 하는데 쓰입니다. 힐을 해주는데 쓰여요. 뭐해, 밖에서. 일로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 들어, 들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고개 돌려, 고개 돌려. 고개 돌려. 고개가 안 돌려지네. 고개가 안 돌려지네요. 자, 일로 못 들어오니? 어, 들어왔다. 들어왔네요. 들어왔네요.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쉬고 있어. 쉬고 있어. 또 뭐 해달라고 하네요? 스테고 알을 먹고 싶다고 하네. 스테고 알이 내가 어딨냐. 내가 스테고 알이 어딨니? 어? <clears throat> 저 스테고 알 없어요. 네. 끝났네? 네, 끝났네요. 여기다가, 여기다 설치하기엔 너무 크지 않나? 여기다가 <laughs> 설치하기엔 너무 큰 것 같은데요? 여기다가 설치하기엔 너무 크지 않나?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일단 얘네들 멧돼지들은 이거 해놓으면 안 되겠다. 멧돼지들은 뭐 번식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멧돼지는 번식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멧돼지들은 지들끼리 뭉쳐있게 놔둘게요. 그냥 한번 해봤어요. 멧돼지도 새끼를 낳아가지고 해봤는데 별로 귀엽지도 않네. 자, 힐 한번 해주고요. 일단 온 김에 힐 한번 해줄게요. 힐 한번 해주고.
자유행동 풀어줄게요. 어, 행동명령에서 자유행동 비활성화 시켜주고요. 얘도 좀 고개를 돌린 다음에 여기서 이쪽 바라보면서 힐 한번 해줄게요. 힐 한번 해주고, 멧돼지는 이렇게 힐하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애들 레벨업을 하면은 힐을 해줘야 돼요. 야, 여기 작아서 안 내려진다. 야, 작아서 안 내려, 작아서 뭐 이런, 아, 철거해 하나. 아, 철거해. <laughs> 자, 힐 해주고요. 자, 힐 해놓고. 오케이, 다 됐네요. 오케이, 이 정도 해줬으면 됐고, 어, 사료는 충분히 넣어놨습니다. 사료는 고기 다 넣어놨어요. 고기 있는 거 다 넣어놨고. 오케이. 얘네가 한 명씩 어떻게 삐져나오네? 왜 이렇게 삐져나오지? 어떻게 이렇게 삐져나오는 거야? 자, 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얘네들 여기로 이렇게 한 마리씩 삐져나오는 것 같네요. 얘네들이. 야, 일로 와봐. 너 또 이 자식아 임마. 이 새끼 이거 일로와. 일로와. 누가 나가래, 누가. 자, 레벨업 좀 해줄게요. 야, 얘 좋다, 얘. 얘도 지금 분양한 건데 돌연변이는 없네요. 돌연변이는 없고 북의 혈통이 지금 거의 삼 세죠. 삼 세. 이 세구나, 이 세. 일로와. 일로와. 여기 안장 있을 건데 거기 있어봐. 어, 이건가? 이건가? 어, 바리오닉스 안장 두 개 찾아주고요. 일단 렙업 해주고. 자, 심해 갈 겁니다. 심해 갈 건데 가기에 앞서서, 아, 오늘은 심해 갈 건데 심해를 그냥 얘네들 다 데리고 가서 뭐 깨고 막 이러고 하지 않을, 넌 또 뭐야, 언제 나갔어? 야, 넌 또 언제 나갔냐? 일로와. 아, 이것들 보소. 울타리를 좀 더 높여야겠네. 얘네들 뚫고 나오네. 애들 뚫고 나오네요. 너 많은가 보다. 너 니네 가서 개체수 정리 좀 해줘? 어? 그래야 이거, 그래야지 이거 정, 정신을 차리려나? 일단 집에 가지고 들여놔 줄게요. 그치, 잘 들어오네. 말 더럽게 잘 듣네. 어, 좋았어. 자, 모두 멈춰.
애들 다 행동면에서 자유행동 활성화 시켜놓고, 음, 우리 이제 그거 꼬시러 가요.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머시기 있잖아요. 그 녀석 해파리 잡아먹는다고 전기 그 뱀장어한테 안 당한다는 녀석 있죠? 그 녀석 일단 꼬시러 가볼게요. 어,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수중 장비 있으니까 수중 장비 가져가고요. 그리고, 그리고 어, 맞다. 또 마비트 하나 만들어야 되죠. 어제 다 떨궈가지고 제가 시체를 찾으러 가봤는데 없더라고요. 그 삭제가 된 것 같아요. 이미 이미 삭제가 돼서 없는 것 같았어요. 일단 이제 그 저격용 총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전설총이나 도끼나 어, 벨제부프 안장 이런 건 만들 수 있는데 이런 건 지금 필요가 없고요. 지금 이런 건 필요가 없고 일단 전선 다 맡겨 놓을게요. 맡겨 놓고, 자, 맡겨 놓고, 맡겨 놓고. 네, 일단 가서 제가 꼬실 수 있는 거 다 꼬셔 올게요. 싹 다 맡겨놓고 야투경도 맡기고 갈게요. 야투경도 일단 맡겨놓고 갈게요. 음... 근데 어제 작살총을 써보니까 마취가 안 되던데요. 작살총으로 마취시키는 게 맞나요? 마취가 잘 안 되던데. 얘가 기절을 안 하던데요. 근데 메갈로돈이 필요가 없어요. 주댕이 공격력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제가 저거 그 진화한 거 있잖아요. 약간 진화한 포켓몬 데려갈게요. 제가 각인 삼십 퍼센트 한 거 돌연변이 성질 두 개 가진 거 있는데 걔가 공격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공격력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 저도 깜짝 놀라. 처음에 딱 하고 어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물론 또 제가 방송 키면 망하는데 모르겠어요. 혼자 할 땐 잘 됐거든요. 혼자 할 때는 들어가서 안에 있는 애들 싹 다 정리하고 왔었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가면 될지. 일단 작살 만들어야죠. 작살. 자, 작살 총 만들어주고. 아, 이거 미리 제작해 놓을 걸. 작살하고 뭐가 필요한가? 마비다트? 마비다트가 필요하다고? 이거를 제작을 미리 해둘 걸. 자, 마비다트도 만들어주고요. 이거 두 개를 다 제작을 해야 이걸 만들 수 있거든요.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사백 초, 팔백 초, 팔백 초네. 팔백 초? 팔백 초면 얼마 안 하네. 육십 초. 어씨, 꽤 걸리겠는데? 저거 다 되려면 꽤 걸리겠네요. 얘네들 다 완성됐고요. 얘네들 다 완성됐고. 그럼 이렇게 된 거 일로와, 니네 다 따라와. 여기 왜 들어왔어? 여기 부화장이야. 일로와. 아까 내가 데려왔던 애들이지? 일로와. 자, 일로와.
자, 여기도 또 수정란 놔뒀네요. 일단 알 주워주고. 아따, 마, 그 좀 지나가자 임마. 자식들아 임마. 자, 이거 무정란이고요. 수정란 하나만 가져가서 볼까요? 어, 두 개 있네. 저기 저 안에 또 있네요. 아, 저거, 저, 어우, 많다. 세 개. 어, 또 있던데? 야, 어지럽다, 어지러워. 세 개. 아, 비켜봐, 비켜. 자, 네 개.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좀만 지나가자. 어, 좀만 지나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자, 오케이. 지나갔고요. 케찰 뭐야? 케찰 너 뭐냐? 저리 가. 얘는 왜 왔어? 너 왜 왔어? 얘 잘못 클릭했나 보다. 왜 왔어? 구경하러 왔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또 앞에다 여기다 일렬로 딱 놔둘게요. 여기서 부화를 시킵니다. 여기서 부화를 하는데 우리, 우리 부화하는 거 이번엔 보죠. 또 있었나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부화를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이게 바리, 그 바리오닉스가 이렇게 늘어나는지 아시겠죠? 이번에 오십 호죠? 이번에 오십 호죠? 뭐야, 케찰. 거기 앉아. 어, 거기 앉아있어, 케찰. 바리오닉스 또 나오겠다, 저거. 울타리를 좀 높이 쳐야겠어. 펜스를 좀 높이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모든 공룡들을 다 부화시킬 수 있어요. 혹시 그 뭐야, 어, 조류 그 알 부화시키는데 취미가 있으신 분, 이 게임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알 부화시킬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아무튼 지금 부화 중입니다. 건강 상태가 안 좋네. 얘들 알이 건강 상태가 지금 안 좋은 상태에서 제가 가져왔네요. 태어난 지 좀 돼가지고 지금 상함, 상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 태어날 겁니다. 일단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작살총을 기다리고 있어요. 작살총을, 마비 작살총을 만들려고 지금 제작을 기다리고 있어서 그 와중에 이 녀석들 부화 좀 시킬게요. 너무 춥다고? 너무 추움? 왜 추워? 야, 왜 추워? 여기 있는데 바로 앞인데? 난로 앞인데? 난로 앞에 바로 붙여줄게요. 왜 너무 춥다고 나오지? 아, 문을 안 닫았구나. 문 닫아보자. 문 닫아줄게요. 자, 이러면은 너무 추움이 사라지겠죠? 지금 너무 추운 상태인데 지금 설명을 보시면은 너무 추움이 떠있거든요. 너무 추움. 야, 지금 난로 바로 앞에다 갖다 놨어. 부화까지. 아, 이거 건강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춥다고? 뭐가 춥다는 거야? 에어컨. 자, 에어컨 설명 좀 읽어볼게요. 에어컨. 에어컨. 일정 구역을 추위와 더위로부터 모두를 보호해줍니다. 어, 작동하기 위해 전기가 필요하고요. 다른 건 필요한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여기로 하나 가져와 보죠. 지금 너무 추운 상태인데 주워가지고, 자, 여기로 한번 가져와 보죠. 어, 이제 되네. 이제 너무 추움 안 뜨네. 아, 앞으로 여기서 키워야 되네. 다 일로와. 다 일로와. 여기다가 놔둬야 되네요. 에어컨 앞에다 놔두면 되네요. 에어컨이 찬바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 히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히터. 자, 이렇게 하면 너무 추움 사라졌죠? 지금 부화 중 일 분 오십 초 남았네요. 일 분 오십 초. 지금 부화 중입니다. 자, 한번 지켜보죠. 네, 알에서 깨어 나오는 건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올챙이는 봤는데 얘네는 본 적이 없어요. 맨날 뭐 하고 있으면 애들이 부화돼 있더라고요. 지금 알 부화가 일 분 남았고요. 건강 상태가 지금 이십구 점 영 퍼센트. 건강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애들이. 얘는 알 부화 이십육 초 남았고요. 얘는 알 부화가 오십 초 남았고요. 다들 애들이 좀 시간차가 있네. 먼저 태어나는 놈이 형이다. 먼저 태어나는 놈 이름을 어, 지금 이번이 육십이거든요. 이번에 나오는 애들이 이제 육십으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이번에 나오는 애들 호수가 이제 육십인데, 음, 육십 호 첫째라고 치워야겠다. 자, 얘, 얘 먼저 나오네요. 뭐야, 뭐야, 한 번에 몇 마리 나오는 거야? 뭐야? 한 번에 세 마리가 나와? 알 하나에서? 야, 야, 육십, 육십, 뭐야, 육십, 뭐야, 육십, 육십 호 첫째, 새 쌍둥이, 첫째, 뭐 한 번에, 한 번에 뭐 세 마리가 나오냐? 야, 이거 각인 진짜 어떻게 하냐, 이거? 애들 다 나왔네요. 예, 다 각인해. 나 이름도 못 지어주겠다. 다 일로 와봐. 야, 다 각인해. 육십 호 둘째, 둘째. 자, 너도 각인해. 육십 호 셋째. 한 번에 뭐 세 마리가 부화를 했네요. 한 알에서.
육십 호 넷째. 이런 경우가 있나요? 실제로 현실에서는 없죠, 이런 경우가. 어, 육십 호 다섯째, 다섯째. 오케이. 자, 일로와. 이쪽으로 와. 어, 알 하나는 깨졌나 보다. 알 하나는 부화 못하고 죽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없죠. 부화한 애들이 없죠. 다섯 마리가 나왔는데. 자, 포옹하길 원합니다. 안아주면 되지. 자, 안아주고요. 얘는 뭐, 뭐야? 카르보네미스의 알? 카르보네미스 알? 카르보네미스 알? 내가 있나? 카르보네미스 알이 있니? 이거는 프테라노돈, 발디오닉스, 케찰. 이거는 어... 아, 나 알 하나 더, 덜 났구나. 알 하나 더 있었네? 알이 하나 더 있네요. 제가 금방 부화하겠다. 자, 얘들도 지금 각인이 떴습니다. 위에 젖병 모양 떴죠? 저한테 어, 포용 해주면 돼. 안아줄게요. 어, 얘도 포용 안아줄게요. 어, 얘는 지금 뭐 kibble, 카르보네미스의 알 kibble을, 그러니까 사료를 달라고 하는데 없어요. 얘는 한 마리 태어났고요. 오케이. 자, 각인시켜주고 육십 호 일곱째, 일곱째. 자, 일단 다 일로 와봐. 다 일로 와봐. 이 위에 시간이 뜨거든요. 이 시간에 후에 자, 포옹해주고요. 이제 각인 타이밍이 또 올 겁니다. 지금 삼 초 뒤에 각인을 할 수 있는 무언가 이제 임무, 미션을 줄 겁니다. 저한테 미션을 주는 건데 산책하기를 원한다고 하네요. 일로와. 산책하면 되지. 일로와. 이쪽으로 와. 산책하면 되지. 자, 이쪽으로 또 오고. 자, 이게 동네 한 바퀴 돌자. 다른 애들은 뭐 있어? <clears throat> 다른 애들은 제가 미션을 수행하기 어려운 것들이네요. 야씨, 뭐 kibble을, 사료를 만들어야 되네. 이거 진짜 할 거 너무 많다. 이러면 너무 많은 도도알, 도도알 kibble? 도도알 kibble? 나 도도알 kibble 있을 텐데? 얘는 뭐야? 산책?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도도알 kibble이 여기 냉장고에 있을 텐데요. 도도알 kibble. 어, 여기 있죠? 자, 여기 있습니다. 어, 이거는 다시 냉장고에 넣어주고요. 자, 도도알 kibble 달라고 했더니 어디 갔니? 자, 일단 이쪽으로 와봐. 산책하는 것도 이거, 이것도 일이네. 어? 이것도 일이야. 먹여주고.
밖에 나갔다 와야겠다. 여기 너무 좁아서 산책이 안 되네. 일로와. 자, 나갔다 오자. 쟤 또 튕겨 나와 있네. 주댕이 일 호 저거. 오케이, 각인 됐고요. 자, 얘도 각인 됐고요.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니네 뭐야? 자, 뭐가 너무 많다, 근데 애들아. 애들 엄청 많네. 다들 일로와. 왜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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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빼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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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줄게. 빼줄게, 형이 빼줄게. 어, 이제 빠졌을 거야. 일로 와봐. 안 빠졌어? 여기서 때려야 되나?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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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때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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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애들 각인 좀 시켜주면서 애들이 저한테 미션을 주면 그거 하나씩 제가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들어가자. 너는 뭐야? 키블 없어. 없어, 없어. 그런 거 없어. 일로와. 들어와, 다. 저기 또 껴있네. 이제 포옹, 포옹 해주면 돼. 안아주면 되지. 삼십일 퍼센트, 아, 뭐야, 얘 몇 프로야, 그러면. 각인이 그럼 십 퍼센트네요, 십 퍼센트. 다른 건 내가 줄 게 없네. 야, 내가 미안하다. 내가 좀 없어, 그런 게. 어, 포옹, 포옹, 포옹 떴어. 안아주면 되죠? 이거 한 마리씩 해야 좀 집중이 되겠다. 이거 너무 많으니까 정신없네. 누구는 뭐 해줘야 되고, 누구는 뭐 해줘야, 야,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넌 뭐야? 일로 와. 일로 와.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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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야, 아, 사, 아빠가 넣어줄게. 들어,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못 들어가네. 이거를 해제해야겠다. 이거를 철거해야겠다. 철거해주고요. 문에서 얘를, 야, 나가. 야, 얼굴 때려주고요. 오케이, 너 산책하기 원해? 따라와. 넌 뭐야? 넌 왜 나가? 넌 뭐야? 얘는 다 키블이고요. 너 따라와. 얘 산책 좀 시켜줄게요. 쟤 못 나오네 또.
네, 산책 좀 시켜줄게요. 이제 각인 플러스 몇이 뜰 겁니다. 각인을 시키면은 경험치, 보-, 아, 그, 능력치 보너스를 받아요. 얘네가 미션을 주는 걸 제가 실행을 시켜주면은, 야, 어디까지 가야 돼? 산책했잖아, 지금. 이 정도로 안 돼? 좀 더? 따라와. 됐어? 됐니? 됐니, 이제? 아직 아니야? 아, 저 자식, 저 쟤는 미쳤네. 저거 혼자 돌아다니고 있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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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좀 넓은 데다 풀어놓고 싶은데, 아, 이거 풀어놓을 데가 없네. 울타리를 다 쳐야 돼서. 저기 또 한 마리 또 헤엄치고 있네, 저거. 얘들 너무 많이 늘었다. 아니, 산책을 어디까지 가자는 거야? 야, 산책하고 있잖아. 지금 산책하고 있, 산책하고 있잖아. 좀 더 해야 돼? 일로 와봐. 왜 안 올라가지? 각인이? 왜 각인이 안 될까요? 넌 또 왜 나왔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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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애들 막 나오고 있네? 애들 왜 각인이 안 돼? 야, 야, 좀 이 정도 이동했으면 이제 각인이 될 때 되지 않았냐? 너무 멀리 나가는 것 같은데. 이건 산책이 아니라 이건 여행인데? 자, 이제 각인이 떠야지. 왜 안 뜰까요? 이거 버그야? <clears throat> 아, 됐구나. 아닌데, 얘, 얘 산책인데? 지금 제일 좌측에 있는 산책이 이거. 어, 뭐야, 뭐야. 뭐 왔다, 뭐 왔다, 뭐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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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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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비켜. 야, 니가 대신 맞으면 어떡하냐. 이렇게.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야, 야, 아, 바뀌었다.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일로와.